네, 전반 초반에 사실은 그리고 전반전에는 좀 부진했는데 후반전에 공격적인 선수를 투입해가지고 어떤 첫 골에 어떤 승부처가 됐다고 생각합니다. 예. 뭐 지금 뭐 이제 두 게임밖에 안 했기 때문에 또 강원전 준비 잘해가지고 잘하겠습니다. 예. 어, 사실은 전반전에 어떤 우리가 준비했는 것만큼 선수들이 좀 뭐 어떤 부담감이 많아가지고 어, 원활한 패싱 게임이 안 어울려졌는데 어, 그 유-, 윤원일 선수랑 그 어떤 그 중앙 수비에서 음, 조금 안정되게 뭐 경기를 했고 사실은 뭐 몇 차례 위험한 찬스가 있는데 그 찬스를 우리 쪽으로 끌어왔는 게 그래도 전반전에 어떤 후반전에 다시 한번 우리가 그, 어, 승리할 수 있는 그런 발판이 된 것 같습니다. 예, 선수들이 정신적으로 어떤 우리가 훈련 때 준비했는 만큼 우리가 수원전에 못 발휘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한 오십 퍼센트밖에 발휘 못했어요. 그래서 저는 사실은 희망이 더 있었습니다. 예, 그래서, 어, 선수들을 믿고 그리고 오늘, 어, 일주일 동안 준비를 잘했고 또 뭐 사실 축구는 골 결정에서 결정 나는 건데 어떤 득점에 대한 그런 부분이 우리가 살아났기 때문에 오늘도 뭐 상대한테 경기를 이길 수 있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됩니다. 이제 앞으로 서명원 선수는 정말 한국 국가대표까지 할 수 있는 좋은 선수, 훌륭한 선수입니다. 오늘도 그리고 또 뭐 데뷔골도 였고 앞으로 더, 어, 팀을 위해서 또 공격적으로 더 잘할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 하여튼 많은 주목이 된다는 그런 선수라고 생각합니다. 어, 저는 사실은 용병에 대해서 굉장히, 어, 신임을 많이 하고 믿음을 많이 가지기 때문에 어, 뭐 아드리아노도 분명히 오늘 두 골 넣었지만은 반델레이도 첫 경기 치고, 어, 후반전 들어가가지고 변화를 확 줬기 때문에 하여튼 아드리아노에 대해서 앞으로 어떤 득점에서 큰 역할을 할 거라 저는 생각합니다. 작년에도 제가 그 대행 맡으면서 그 사실은 그 경기 초반에 인터뷰하는 거는 제가 집중력이 좀 떨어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경기 끝나고 이거는 시즌 끝날 때까지 기자님한테 죄송스럽지만은 시즌 끝날 때까지는 사실 수원전에도 기자님한테 이렇게 제가 있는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 그게 좀 기가 좀 빠지는 것 같더라고요, 제가. 예, 그렇기 때문에 속에서 있는 담아둔 걸 어떤 기자님한테 이렇게 내포해가지고 좋은 정보 주는 것도 좋은데 어떤 경기 때는 제 나름대로 그런 징크스가 있습니다. 예, 뭐 앞으로 뭐 인터뷰는 끝나고 나서 예, 뭐 졌을 때 이겼을 때 그거 가리지 않고 그때는 뭐 어떤 질문을 받겠습니다.
어, 김은중 선수 동계훈련을 제대로 못해서 사실은 걱정이 많이 됐는데 워낙 베테랑 선수고 자기 관리를 잘하기 때문에 뭐 오늘 뭐 경기 뭐 이기든 저든 한 후반전 한 이십 분 정도는 투입하려고 생각을 하-, 했고, 그리고 앞으로 뭐 대전시티즌 뭐 젊은 선수들이 많은데 김은중 선수가 옴으로써 뭐 홈팬들이나 그 우리 젊은 선수들한테 기감이 되고, 어, 앞으로 뭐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예, 앞으로 뭐 더 몸이 좋아지면 더 경기를 계속 출전을 시킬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